No Brand - 꼬마 오징어 땅콩 Squid and Peanut. 땅콩 33.93%, 오징어채 0.72%. 개봉했을 때 일단 새우 향이 나고요. 가까이 대면은 땅콩 향 납니다. 색깔은 주황색? 바삭하게 잘 씹혀요. 땅콩도 딱딱하지 않고 바사삭? 아삭아삭한 느낌까지 듭니다. 그리고 맛은 진하지 않고요. 슴슴하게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은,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